어? 갑자기? 릴카가 릴살치 각방 5,000개 하자고?
가능한 부분.
아, 쌉 가능하지. 기다려.
형님! 어제 깨박이가 3시간 동안 했는데 실패했거든요, 형님.
잘하셔.
이게 어려워요?
제가 어제 당신 좀 당해봐야 되는데 느껴봐야 되는 건데, 제가 어제 릴살치 4시간인가 4시간 반 하다가
네.
시간이 안 돼서 포기했거든요. 당신 입장에서 내가 남자를 이렇게 한번 먹여봐.
내가 오늘 떠먹여준다.
아니, 여러분, 깨박이도 잘했어. 맞아, 맞아, 맞아. 근데 내가 못했어, 어제.
아니, 이것도 널 살려서 치킨 먹는 게 그게 듀오.
고맙습니다.
그니까 이제 기사가 할 의무야, 의무. 오빠 차이가 뭔지 보여줄게.
와, 1번 가고 있는데 1번 가는 거 아니야? 다른 데 가고 있어. 일단 저 앞에 로토나 하나 있긴 한데. 리퍼? 아, 뭐 할게.
어, 가, 가.
리퍼브카 갈 거야? 그거 한 명 죽여. 잠시 말이 없었던 이유는 아, 우리 앞에 한 명 내려. 우리 앞에 한 명 내렸어.
그거 차 뺏겼어?
두 명, 두 명, 두 명. 두 명 내렸어, 저 차.
차 탔어 혹시?
하나 차 탔어. 형이 오디오 비는 건 사람 죽일 때뿐이군요.
어? 아니, 플레이는 오래 하면 근데 늘 수밖에 없어, 배그는.
조용히 해.
어, 오케이. 걱정하지 마. 내다버린 2000시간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.
그랬는데? 박사장도 만 시간이라는데 그 시간 많이 하면 잘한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데?
말을 잘못했네.
그치?
좀 배그는 재능이 있어야 돼. 일단 목표는 여기야. 이번 자기장은 좀 빨리 들어가야 돼.
오케이.
왜냐면은 빨리 안 들어가면은 자리를 못 잡아.
오케이.
스쿼드기 때문에.
오케이. 어떻게? 붙어? 죽였어.
파밍해봐.
8배율 있다. 줄게. 이따가.
파밍해. 그거 타 이거.
다 있어. 저런 이상한 행동하면 저격.
차 사운드
좋다?
온다. 아, 차 온다. 박았어. 천천히 해. 3명, 3명.
다커, 다커.
어,
파밍해, 파밍해. 릴카 방금 좋았다, 엄청.
어, 어,
방금 좋았어. 당황 안 하고 좋았어.
어. 응. 오케이, 오케이.
안 죽고 잘하네, 릴카.
나, 봐봐. 사람 온다. 저 차 쏴? 쏴?
아니, 지나가는 건 안 쏴도 돼.
쏴? 아, 지나가게. 아니, 근데,
이건 쏴야 돼, 이건 쏴야 돼.
아! 왜?
잘했어, 잘했어. 밀어내서 다행이다. 야!
아니 왜 자꾸 녹는 거야?
오른쪽, 그 안쪽 간판으로 하면 되지, 왜?
아니 나는 내가 두 대 때렸잖아.
아, 오른쪽 차. 아, 쏠 수가 없다.
싸워야 돼, 릴카야.
응?
들어와, 내 쪽으로. 내 집 들어와. 일단, 그죠? 그거 꿀집 조심해봐, 꿀집. 꿀집 조심해야 돼. 바로 옆집 조심해야 돼, 옆집.
어?
기다려봐.
쏴? 쏘지 마.
보여? 안 보이는데?
보였다가 이제 없어졌어.
제 1평집 뒤에 보이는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보여, 보여, 보여. 1평집 뒤로 갔다가 집 안에서 나오고, 베란다에서 산책하고 들어가고, 문 다 나왔고, 파쿠르 했고, 1평집 뒤에 있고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야, 1평. 오케이. 우리 쪽으로 오면은 그때 싸도 늦지 않아?
오케이. 지금은 안 쏠게.
이제 두 마리, 두 마리 이상이네?
오케이.
간 눕혀볼게, 하나.
와, 2층. 와우!
못 잡았어, 일단. 더 살리러 갈 거야.
어, 살리고. 어. 야, 우리한테 안 보이는 동선으로 들어가.
응, 저 냅둬도 돼.
응. 와. 어, 쟤 들어갔다, 2층. 문 닫혔어.
쟤 총이 M24야. 그거 조심해야 돼.
어. 나 그래서 머리 아예 안 내밀고 있어. 어, 무섭다.
하나 기절.
나이스.
애답 손녀 기절. 애답 기절이야.
응.
둘 기절.
나이스.
다커 뒤에 오는 건 다 잡았어.
앞에 연막, 연막, 연막.
어디, 어디, 어디.
연막 소리 나지 않아?
기다려봐. 수류탄 깎게 나와봐.
어, 어, 나옴.
어, 쟤 두 대 맞췄어, 아까 우리. 어, 하나 기절. 제 친구, 아까 제 친구가. 어, 하나 킬.
나 살려줘. 바로 살려줘.
어, 안 돼, 형.
여기서 터치 빠른 터치. 후루탄 가루 오나?
어디? 안 보여.
가자, 우리도 가야 돼.
어, 어.
내 쪽으로 와봐.
음,
기다려봐. 풀도핑 하고 갈게. 기다려봐. 갈게. 잘 따라와.
음. 요집 한 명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이집터도 한 명. 어, 나왔다, 나왔다. 제 1층에 있다. 앞마당. 나이스. 어, 뭐야.
뒤에서 쏜다, 뒤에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기다려봐. 이거 들어가야 돼. 이거 들어가야 돼. 강제로라도 들어가야 돼.
음, 연막 필요해.
내 쪽으로, 내 쪽으로. 앞에 집까지만 붙자. 핑 찍은, 아, 씨발, 제발.
아, 안 돼.
오른쪽, 오른쪽 한 마리.
아씨.
들어가, 들어가. 일단 들어가.
들어올 수 있어?
아, 왜, 쏜다, 쏜다.
아, 뭐야, 사람 있었어.
이쪽으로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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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아, 이거 오면 살리는데?
수류탄 뿌리겠지.
아, 이거 안 되겠지?
어, 가?
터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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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.
아니야, 아니야. 왔어.
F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저 뒤에는 클리어 된 거야?
천천히 하자. 천천히 하자. 아, 뒤에 한 마리 저기 1평집 들어가고 있어. 나무집. 이것만 천천히 하자.
아, 보였어?
기다려봐. 나 피 감을게. 기다려봐.
나도.
온다.
어, 왔다. 아, 씨. 아, 그냥 보고 있을 걸.
아, 나 이거, 아, 밖에서 피 감았어야 되는데 내가, 아, 이거 내가 실수했다.
피 감지 말고. 아, 내가 그냥 피 감지 말걸. 아, 째고 있었는데.
아, 내가 못했어 이거.
아. 혹시 카라킨 막판 할래?
아.
3코인?
가능해, 가능해.
어.
내 쪽으로, 1번 쪽으로.
음.
오른쪽에 하나 있다. 둘, 두 팀 있다.
바로 옆집에 사람이 하나씩 있긴 한데.
있다.
뭐, 어, 되게 많아.
쉬워. 사람 들어왔네. 오른쪽에.
두 명이야, 형, 그 방향은. 다 있다고 보면 돼, 거의.
야, 너 언제 왔냐? 아, 씨.
음, 대박이야.
천천히, 천천히.
아, 수류탄 던지 야비한 씨.
뒷문, 뒷문.
어, 우리끼리 싸운다.
아, 점사, 점사. 아, 수고했어. 그 대회 잘하고, 대회는 잘할 거야. 액땜 했으니까.
하필 백턴에. 와. 아, 고생했어. 아, 릴카한테 미안하네.